흉추는 12개인데 어차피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그림 한 두 개만 그리면은 좀 쉽거든요. 먼저 이제 위에서 본 모습부터 그리면은 먼저 body 그려주고 흉추 body, 그 다음에 pedicle을 그려요. Pedicle이 줄기라는 말인데 body에서 나온 줄기 같은 느낌으로 pedicle을 그리고, 그 다음에 transverse process TP, 그 다음에 SP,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TP, 가로돌기, 그 다음에 가시돌기 그려주고, 그 다음에 pedicle에서 위 관절면이 나오거든요. Superior articular process 일자로 그려주고, 그 다음에 superior articular process 일자로 그려주고, 그 다음에 척수관, 척추관 이렇게 그려주고, 척수가 지나가는 통로 canal 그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TP니까 이렇게 경계를 지으면은 이제 이 부분은 pedicle이 되는 거고, 이 부분은 lamina라고 부르거든요. Lamina. Lamina는 얇은 판이라는 뜻인데 이 구멍 뒷부분을 막아주는 얇은 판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쪽으로 SP가 있고 양옆으로 TP가 붙어있는 형태로 그릴 수 있어요. 흉추는 갈비뼈랑 만나는 그런 척추 부분이니까 관절면을 몇 개 더 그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위에서 봤을 때 그릴 수 있는 관절면이 4개가 더 있어요. 여기 한 쌍 있고, 그 다음에 이쪽 TP의 한 쌍. 그래서 한번 관절면을 색칠해 보면은 여기 superior costal facet 위쪽에 있는 갈비 관절면, 그 다음에 이쪽은 costal facet of TP. 그래서 이제 가로돌기에 있는 갈비뼈 관절. 그 다음에 이거를 옆에서 본 모습을 한번 그려주면은 이렇게 body 그리고 위 관절면, 그 다음에 TP 그려주고, 그 다음에 아래 관절면 그려주고, 그 다음에 SP 이렇게 그려주고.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그려보면은 관절면들 그려보면은 여기 superior costal facet, inferior costal facet, 그 다음에 costal facet of TP, 그 다음에 superior articular process, inferior articular process. 얘네는 이거 똑같이 밑으로 하나 더 그려볼게요. Body 하나 더 그리면은 이렇게 있고 superior facet 만나고 그 다음에 TP 이렇게 있고 inferior costal facet, spinous process 이렇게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superior costal facet, inferior costal facet, costal facet of transverse process 이렇게 있어요. 위 관절면, 아래 관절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관절면 한번 색칠해 볼게요. 위 관절면, 이렇게 갈비뼈가 여기 복장뼈가 이렇게 있거든요. 복장뼈에서 갈비뼈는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척추랑 관절을 해요. 그래서 한번 갈비뼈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나온 다음에 그다음 transverse에 붙는 process가 살짝 나와 있고 다시 앞으로 돌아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갈비뼈가. 여기도 그려주면은 이렇게 TP의 process 하나 나와 있고, 그래서 이쪽은 이제 갈비뼈 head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갈비뼈 head랑 흉추랑 두 면에서 이제 관절을 이루어요. 그래서 이름 한번 써보면은 얘 이름이 superior costal facet, 얘는 superior articular process, 위 관절면. 그 다음에 얘도 costal facet of TP, TP에 있는 갈비 관절. 이렇게 lamina pedicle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돌아서 오는데 위에 있는 흉추의 아래 costal facet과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흉추의 위 costal facet, 이 두 가지 면에 갈비뼈 head가 이렇게 부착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살짝 나온 process는 여기 TP에 있는 costal facet에서 관절해주고, 이런 식으로 돌아와서 이 두 면에 이렇게 관절하고 살짝 나온 process가 여기 관절하면서 갈비뼈가 다시 나가고. 네. 그래서 그 thoracic vertebra는 이렇게 그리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